네, 자, 이번 주는 뭐 시장이 많이 붕괴가 되다 보니까 나 홀로 상승하는 이 신고가까지도 이번에 피해가 좀 컸습니다. 그러나 뭐 크게 추세를 이탈하거나 무너진 것은 아니지만, 네, 일단 뭐 고점에서 약간 이격이 좀 생겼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열심히 또 끌어올려야 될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요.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다음 주에 일 순위입니다. 지금 신고가 종목들이죠. 역사적 신고가 종목들. 자, 소재 관련한 기업들. 네. 자, 그리고 장비 관련한 기업들. 이런 아이티 쪽으로 기업들이 자, 여전히 신고가를 깨고 있고 다음 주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제 덕산네오룩스는 전 종목 통틀어 최고의 주도업종이었었고 가장 강한 종목이었었죠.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가던 덕산네오룩스가 네, 이번에 이번 주는 뭐 결국 못 견디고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대신 다음 주에는 없는 분 입장에서는 좀 먹을 것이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으로 결국 돈을 잘 버는 것은 이차전지와 파이브지와 네, 그 다음에 소재 관련한 기업들, 네, 이런 기업들이 돈을 잘 법니다. 그래서 실적 시즌이기도 하고 결국은 신고가를 깨기 위해서는 실적이 잘 나와야 되겠죠. 이차전지 쪽으로 네, 에코프로비엠, 씨아이에스, 코윈테크, 피앤이솔루션이 다음 주에, 이번 주에 좀 힘들었지만은 다음 주에는 다시 기회가 있을 거라 보여지고, 이십일선에 네, 오늘 금요일 날 그 급락장에 완벽하게 금요일 날 눌림목이 완성을 한 건 씨아이에스입니다. 다음 주에 좀 편하게 신고가를 다시 벗길 가능성은 있고요. 의외로 바이오 쪽으로, 네, 바이오 헬스케어 쪽으로 종목군들이 생각보다 신고가 있는 종목군들이 많았는데 이들이 어쨌든 근근히 잘 견뎌냈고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 거로 보여지고, 앞서 아까 디피씨 눌림목 잘 받았고요. 그 다음에 파이브지 쪽으로, 파이브지 쪽으로 몇 종목이 있었죠. 이노와이어리스도 있었고 했는데 그 종목은 좀, 예, 자, 모양이 좀 무너져 있고 에이치에프알 정도만 아직 뭐 건재하지 않나 보여집니다. 이 종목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덕산네오룩스는 이십일선에 예, 잘 지켜냈고, 시장 때문에 자, 이틀 동안 음봉을 맞았고 또 지지캔들이 나왔지만 잘 견뎠죠. 신고가 자리는 여기입니다. 아마 월요일 날 강한 양봉으로, 자, 그러니까 이번 주말장에 미증시만 좀 오른다면 네, 신고가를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나 깰 가능성이 있다 보여지고요. 케이피에스도 잘 견뎌냈죠. 자, 신고가 자리가 매물이 없습니다. 여기가 고점이려면 뭐 거래량이 터지든가 아니면 변동성이 커지든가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돌파될 가능성은 매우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고점이지 매물벽은 아니다라는 거지요. 에코프로비엠은 이번엔 좀 아쉽죠. 네, 그러나 이십일선에서 단봉으로 끝이 났습니다. 변동성이 축소가 됐죠. 신고가에서 아직까지 매물 나온 적은 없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시장이 만약에 좋을 때 이랬다면 어, 그죠? 종목의 문제겠죠. 그러나 장이 무너졌었으니까 다시 월요일부터 신고가를 향해 매물 소화를 할 겁니다. 지금 현재 가장 이차 전지에서 강한 건 에코프로비엠이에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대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씨아이에스는 이번에 금요일 날은 완벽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엄청난 이 씨디 주문이 들어온 덕분이죠. 아침부터 제이피모건이 씨아이에스가 네, 씨아이에스 들어오면서 이십일선을 지켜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개파락에 들어간 분들은 모두가 수익이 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코인테크도 다음 주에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거래가 없이 이십일선이 이탈했습니다. 보통 추세 이탈하면 그냥 팔아라라고 여러분 배우실 수가 있는데 안 그렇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탈하면 다시 회복을 합니다. 네, 또 고점을 뚫으면 바로 따라가면 위험하죠. 오히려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들어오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거래량이 없는 상황이고 이 음봉은 시장 영향이죠. 신고가를 깨는 종목입니다. 관리자가 있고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인데 이게 시장 때문에 무너졌다 해서 그냥 끝나면 도대체 이 종목을 끌고 가던 관리자는 어디서 수익이 나나요? 그죠? 못 나오는데. 그럼 그들이 나오기 위해서라도 고점에서 전쟁을 한번 벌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끌어올려놔야 되겠죠. 이대로 끝나면 아무도 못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장 때문에 추세를 살짝 이탈했는 것들은 전부 네, 다음 주에는 노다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피앤이솔루션도 이 보세요. 이십일, 육십일선이 개파락의 음봉을 맞았지만 변동성은 없습니다. 거래는 약간 실렸지만 이런 경우는 이십일선에 다시 회복하는 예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지 안 그런지는 월요일, 화요일 딱 보시면 아실 거고요. 바이오 쪽에서는 엘엔씨 바이오는 돈도 잘 법니다. 잘 지켜냈죠. 얘는 신고가 깨는 데는 일 순위라 보시면 되겠고 원래 알테오젠이 더 주목을 했어야 되는데 알테오젠은 음봉이 좀 깊었으니까 리메드의 반등도 있습니다. 리메드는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전기 자극으로 질병, 치매나 뇌졸중, 우울증 이런 거를 네, 치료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예, 얼마나 좋아요. 수술 안 하고 주사 안 맞고 그렇죠? 네, 물리치료 안 하고 이걸로만 한다면 뇌를 자극해서 네, 우울증, 치매, 뇌졸중을 네, 낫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대단한 거죠. 어쨌든 신고가에서 변동성이 없습니다. 거래량도 없어요. 이런 경우는 고점이 아닙니다. 다만 시장 때문에 쉬고 있을 뿐이죠. 손바뀜이 잘 일어나고 있다 보면 되겠고 메드팩토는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팜스빌 네, 신고가를 찍었다가 살짝 밀렸습니다만 건강기능식품 쪽으로는 지금 팜스빌 흐름과 예, 또 이 비피도도 괜찮은 것 같고 노바렉스나 예, 뭐 종근당 바이오도 봐야 되겠죠. 자, 그다음에 디피씨가 아, 눌림목 받았고 에이치에프알은 네, 조금 위험한 음봉이 나올 뻔했었습니다만 이십일선은 견뎌냈어요. 그래서 파이브지 쪽으로는 지금 신고가 깬 종목이 몇 개가 있었는데 이노와이레스보다는 에이치에프알이 조금 흐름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서 요걸로 한번 다음 주 이 음봉만 먹으면 월요일 날 바로 네, 급수가 될 것 같습니다.